코치님, 우리 그 탁썸TV 지난주에 2만 명 달성 구독자. <laughs> 그래가지고 다 주위에서 이벤트 안 하냐고 그래가지고 뭐 이벤트 뭐 할까요? 뭐 생각한 거 있어요? 없어? 코치님하고 승자 맞추기 게임 한번 할까? 괜찮을까? <laughs> 한 7점?
7점?
5점이면 아무도 나한테 안 걸 것 같아. <laughs> 6점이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 패기앤코 우리가 또 협찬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패기앤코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협찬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유니폼 20개, 그리고 라켓 케이스 5개. 그리고 우리 동호회 회장님이 그 탁구왕 탁구 대회 프로그램, 그 경기 프로그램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 개발하셨거든요. 운영하고 계시는데 회장님이 라켓 케이스 5개 찬조. 그리고 아빠가 패기앤코 타올 10개. 이거 라켓 케이스. 이쁘죠? 이게 한 35,000원짜리. 그리고 이거 타올. 타올. 네. 이거 10개. 그래가지고 승자 맞추기 해서 40명? 잠깐만. 그러면 라켓 케이스 10개지.
승자 어떻게 맞춰요?
누가 이기는지.
어떻게 선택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댓글로. 이제 댓글로 해서 누가 이길지 한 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시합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추첨하는 걸로. 40명. 우리도 뭘 내놔야 하나? 게임 진 사람이? 진 사람이 한 5개 정도? 어? 어때요? 패기앤코에서 유니폼 20개하고 그 라켓 케이스 5개, 그리고 탁구왕에서 라켓 케이스 5개, 그 다음에 저거 타올 아빠가 10개, 그리고 진 사람이 라켓 케이스 5개 정도 할까? 그러면 45명, 45명.
너무 많아. 너무.
또 구독자가 2만 명인데 45명 별거 아니지. 자, 그러면 구독자님들이 승자 맞추기 해가지고 댓글로 누가 이길지 이게 승자를 맞추는 걸로. 거기에서 45명 추첨해가지고 선물 보내주는 걸로. 오케이? 나를 뽑아주세요. 한번 PR 한번 해봐요.